아이고, 오늘도 또 환자를 또 봐야 되네. 아, 근데 오늘 환자는 또 어떤 분이신가?
네.
좀
아, 오늘 또 제가 차트를 봤는데 또 어마어마하시더라고요.
어마어마해.
실력보단 직업이.
직업이?
어, 어, 어.
오, 어, 한번 모셔보자, 한번. 어.
모셔볼까?
응.
들어와 주세요.
자, 아유, 반갑습니다.
아, 어서 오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우, 훈남이다.
어, 근데 잘생기셨네요.
잘생겼다.
또 이번 환자분도.
감사합니다. 인기 좋으시죠?
그러니까.
글쎄, 그건 잘 모르겠네. 네.
어, 너무 상...
<laughs>
검찰.
검찰 수사관.
사실 이제 수사를 직접 지금 하진 않고요. 좀 더 이제 연차가 쌓여야 이제 수사를 하게 되고,
음, 검찰 수사관은 수사권이 어느 정도까지 힘이 있어요? 공권력이라는 게 얼마나 부여가 돼요?
이게 나뉘거든요.
경...
사법경찰관 리랑
음.
어, 설마.
사법경찰관이랑 나뉘어요.
많아요?
예, 이제 저희는 이제 칠 급 이제 주사보 이상은 사법경찰관이고 그 이하는 다 이제 리, 리가 붙어요.
맞아.
리.
맞아.
리?
예.
이거 이파리 네 개까지는 사법 경찰 리야. 무궁화 하나가 관이고, 경위부터.
아. 어, 오. 그래서 어찌 눈빛이 다시 보니까 처음엔 되게 선해 보였는데
응.
네.
직업을 듣고 나니까 약간 매서운 눈빛이 조금 있네요. <laughs> 역시 사람은 어, 어 이렇게 또 웃는 거 봐, 이렇게 또 웃는 거 봐.
<laughs> 갑자기 뭔가 찔리는 게 있나 봐. <laughs>
어. 저희 그 병원을 어떻게 사전에 알고 계셨나요?
네. 서울 학교 다닐 때 했던 이제 과 동아리가 있어요.
네.
음.
이제 아이언이라고 제가 기재했는데,
아이언.
아, 아이언.
오. 오.
서울시립대?
경, 예, 농구
오.
아, 경제학부 농구 동아리.
소모임, 예. 예.
그죠? 아.
어.
더 저 잘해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트레이닝 찾아보는데 코치님이 하시는 거 봤는데 너무 잘하시는 거예요.
음, 음. 아, 아니요, 저 코치가 아닙니다.
의사.
아, 의사, 아,
의사입니다. 아, 좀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 어, 저는 지금 의사입니다. 그 다음에 농구 시작한 지는 경력이 어떻게 되시나요?
사실 이제 고등학교 때 시작은 했는데요.
고등학교 때? 어, 늦게 시작했네요?
이제 친구, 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제 옆자리가 이제 키 큰 친구였는데 맨날 뭐 농구를 하러 간다는 거예요.
음. 음.
저는 이제 같이 해보자 해가지고 한번 해봤죠.
음.
사실 이제 그때는 이제 먼저 시작한 친구들이랑 실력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아. 맞아. 그 구력이 그지 무시 못하지.
예, 예. 그래가지고 사실 그때는 별로 재미를 못 느끼지 못했는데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가면서 이제 좀 더 잘하고 싶다는 그 생각이 들어가지고 혼자 막 밤에 연습도 하고, 예.
음. 아. 아. 어. 왜 좋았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어, 어떤 면이 농구가 좋았는지.
아. 좋다.
어, 돌파해서 이제 마무리하는 그 느낌?
응.
재미있고 이제 돌파를 할 때 이제 제가 뚫잖아요.
음. 아.
그 쾌감?
아, 그 맛 알지?
돌파를 했을 때 쾌감.
예.
모든 농구인들이 한 가지 꽂히는 게 있어.
맞아. 어, 패스할 때.
어, 저 같은 경우는 어시스트에 좀 맛을 들여서
네.
음, 음.
그 어시스트에 굉장히 저는 어, 좀 쾌감을 느끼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아,
네.
내가 성공시켰을 때 그 쾌감.
네. 네.
공감합니다.
네.
어, 정말 공감합니다.
알지. 궁금한 게, 그럼 저희 채널 만나기 이전에는 어떤 채널을 많이 봤어요?
보기 시작할 때쯤에 이걸 본
아,
아, 다 찾아.
거예요. 예.
처음 보신 거라 아예.
아, 그러면 퀀텀이랑 다 같이 봤구나.
그냥 다 같이 내 퀀텀이랑 여러 개가 있더라고요. 뭐
아,
아, 근데 우리 걸 픽했다.
스트릿포커스나 이렇게
난 이게 포인트야.
아, 그러니까 다시. 자,
<laughs>
같은 드리블을 하더라도 이렇게 뭔가 태라고 할까요?
음, 음.
뭔가 간지?
간지.
농구를 잘하는 건 이렇게 다른 분들이 다 잘하는 것도 알겠는데 어, 너무 멋있게 하시는 것 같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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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정말요?
네.
간지가.
저렇게 멋있게 안 하는 것 같은데. 아, 아, 잘.
아, 너 참.
제가 느끼기엔 그랬어요.
야, 오늘, 야, 오늘 솔루션 한 두 시간 해.
어. 어, 네.
<laughs> 어, 오늘, 어, 오늘 잘해드려야 돼, 오늘.
아, 네.
아, 이런 분은.
치과 예약 없어요?
아, 있는데. <laughs> 어, 나 깜빡했네.
아, 참, 큰일 날 사람이네.
아, 너무 기분이 좋아서.
어, 맞아요.
아이언 팀의 현재 그 에이스는 누군가요? 혹시 본인이라고 생각하시는지, 아니면 진짜 팀의 에이스가 따로 있는지.
음.
좀 특출난 이제 형님이 한 분 계시긴 한데 원근이 형이라고 계세요.
어.
음, 음.
음.
키도 이제 크시고
네.
어.
보통 인사이드에서 많이 하시는,
어.
보고 있나? <laughs> 원근이 형. 원근이 형이 몇 살이죠?
저보다 여섯 살, 서른여섯이겠네요.
원근아. <laughs> 어, 농담이지만요. 네, 아무튼.
그 다음을 제가 따라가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예.
음, 그분을
오, 오.
네.
목표.
음.
목표가 송인석 판사, 우리 전에 나왔던 송인석 판사처럼 검찰청의
야.
네.
대표 선수가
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예.
어, 검찰청을 대표하는 무슨 그런 대회 이런 게 있나요, 혹시?
어, 예.
저희 수원지검이 굉장히 큰 청인데 그런데도 이제 농구 동호회가 없는 걸 보면
음. 어.
음, 아직 인기가 어, 맞아 맞아.
비주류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네.
아니면 조금 뭐 지방에서 있는 대회나 뭐 이런 대회조차 나가본 적이 한 번도 없으신 거예요?
네. 네, 없어요.
와, 와, 대박이다.
정말이요?
네.
와, 이제 야, 이거 그러면 내가 혹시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아, 내가 우물 안에 개구리일 수도 있다.
아, 그렇죠. 그럴 수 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
그래서 좀 두려움이 있어요.
어.
네.
어, 대,
어.
새로운 동호회를 나가서 네,
어, 생활체육, 어,
딱 그
거기서 이제
대, 대회.
기분 알지?
턴오버하면 눈치 보이고 이러니까
어, 어, 맞아, 맞아.
음, 음,
스트레스 풀려고 하는 건데 그런 목적이 생겨버리면 그럴 것 같아서 네,
맞아, 맞아. 음, 맞아.
음,
진짜 그냥
좀 그런 편입니다. 네.
음, 순수하게 어, 농구를 잘하고 싶고, 그죠?
순수하게 basketball 자체를 좋아하는. 어, 어.
네, 맞아요.
음,
더 잘해지면 이제 욕심이 생길 수는 있겠죠.
음,
아, 음.
네.
대회를 한 번 정도는 경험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가봐야지.
어, 이게 또 다른 세계거든요.
네.
맞아.
음, 정말
음.
네.
진심으로 진짜 하게 돼요.
네.
아.
어, 취미로 할 거면 잘해, 잘하는 게 더 재밌잖아요. 그 모든 취미가 다 마찬가지 아니에요?
맞아요.
어, 한 번쯤 그런 거를 경험을 해보시면 어, 조금 더 내가 농구 쪽으로 욕심이 더 생기지 않을까.
네.
음.
진짜로 한번 그래 보고 싶다. 한번 나 다른 팀에 한번 들어와서 시합 때 대회도 나가보고 싶고 한번 뭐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의사가 있으시다면 의사인 제가 그 의사를 여기에 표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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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장난 치는 거죠?
<laughs>
<laughs>
생각은 있는데 일단 음. 오늘 테스트를 한번 해보시고 제가 이제
해보고.
음.
들어갈 만한 자격이 되는지 한번 판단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예.
어, 현명한 대답이다. 음.
좀 농구, 우리가 농구 병원이잖아요.
네.
아, 아.
그러니까 농구에 관련된 이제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네.
음, 음.
내가 농구에 있어서 어떤 면이 좀 제일 안 되는 것 같은지.
음.
가장 이제 제 생각이 급한 거는 삼 점이고, 네,
아.
삼 점 슛, 음, 비거리, 음,
가장 급한 건 삼 점이고, 네. 돌파가 이제 주무기긴 하지만
음.
응.
뭔가 돌파가 너무 단조롭다고 해야 될까요? 네, 네, 네.
전개가 굉장히 단조롭다.
어.
그래서 제가 영상 보면서도 계속 느꼈던 게 이렇게 hesitation을 계속 넣으시잖아요.
음, 음,
응, 응.
저런 것도 넣으면 엄청나게 좀 멋있기도 하고
음, 음.
아, 맞아.
효율적이기도 하겠구나.
음,
간지농구지.
네.
음, 음, 음.
응, 응.
과정, 그 전개 과정이 좀
네.
음.
너무 단순하기 때문에
네.
음.
어, 그런 걸 좀 봐주셨으면 좋겠다. 그죠?
네네.
음.
그리고 또 하나.
그리고 이제 오 대 오를 할 때 저의 움직임?
오, off the ball move.
아, off the ball move.
네. 오 대 오 할 때 이제 근데 이 번인데 또
어.
어,
종이가 돌파하면은 또 이제 어불성설이잖아요.
음, 그렇죠.
네.
음.
그래서 이 번인데 이 번이 슈팅 가드인데 돌파가
이 번이 뭐 뭐라고요? 응. 응.
너무 돌파만 하면.
주무기면
아닌데요?
어,
아니에요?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상관없는데.
<laughs> 잘못 알고 계시구나.
어, 어.
어, 이게 그렇지 않아요. 이름이 슈팅 가드인 거지.
네.
<laughs> 슈팅만 잘 쏘고 이런 게 슈팅 가드가 아니에요.
음.
아, 네.
슈팅 가드라도 슛이 없어도 돌파를 주무기로 어시스트와 함께 같이 플레이하는 이 번도 굉장히 많아요.
어,
거의 올라운드 느낌이지.
어, 그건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거는 잘못 알고 있는 거고, 슛이 중요하긴 하지만 오히려 삼 번이 슈터인 거죠.
네네.
무빙에서 swingman으로 돌아다니면서 슈팅 쏘고 드라이빙 파고 뭐 이런 경우가 많죠.
네네. 네.
그러니까 이, 삼 번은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비슷해. 응, 비슷해.
네네.
이 번이 오히려 돌파가 좋아야 되죠. 왜냐면 일 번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게 슈팅 가드니까
아, 네네.
음.
어, 일 번이 돌파가 안 됐을 때 이 번이 어, 헤집고 다니면서 어시스트 역할도 해주고 어, 득점도 해줄 수 있는
음.
아, 네.
그런 역할이 이 번이기 때문에 아, 슈팅
아, 예, 잘못 알고 있었네요. 예.
음, 음.
가드라 슈팅을 무조건 잘해야 되는 줄.
근데 그럴 수 있어.
슈팅 기본인 줄 알았죠.
그죠, 그죠. 어, 그럴 수 있어.
아.
예.
나도 그렇게 생각했거든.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슛은 다 좋아야 돼요. 일단은 그게 기본입니다.
기본이구나. 아, 아, 음.
어, 농구 선수가 슛을 골을 못 넣으면 무슨 소용이 있나요?
그치, 축구해야지. 농구 선수가 슛을 못 넣으면 뭐해?
그 밖에 또 궁금한 건 없으시죠?
돌파를 해야 될 때 안 해야 될 때를 판단하는 방법.
판단, 판단, 판단.
예.
아,
오 대 오의 큰 흐름 자체를 잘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스스로가 제가.
음.
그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아, 그 답답함. 음.
자, 밑줄 쫙.
어.
경! 경! 함! 그래서 아까 제가 대회를 추천드린 거고, 어, 정말 빡게임, 대회 나와서 빡게임도 치러보고 그런 경험을 무수히 해봐야 그런 판단이 서고 off the move를 어떻게 움직이고 이런 걸 배울 수 있지만
네. 네. 아, 네. 네.
음.
어, 내가 순간 판단, 순간 어떻게 되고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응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수는 있어요.
타이밍. 어. 음.
네.
근데 거기서 선택은 본인이 하는 거니까.
아, 맞아.
그렇죠?
음.
경험을 해보죠.
네, 뭐 이 정도, 네.
어, 혹시 그 남재현 환자분이
네.
어.
어, 닥터인 오비제이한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네. 네. 음, 트레이닝 받게 되면 비용 같은 거?
아, 아,
어, 수강료 얼마예요? 뭐 이런 거, 그죠?
네, 그런 거?
그거 제가 어, 나중에 개인적으로
디씨 돼요? 이런 거. 음.
아, 네, 알겠습니다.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서윗하게.
할인 가능한가요?
할인? 어, 제가 남재현 환자분은 어, 아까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서 할인을 조금 해드릴게요.
네. 어, 솔깃해졌어.
약속.
와.
어, 이제 밖에 내면 할인 해드릴게요.
아, 예.
야, 좋다. 할인 쿠폰.
일 퍼센트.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생각보다 좀 짜요.
아, 아니야?
일 퍼센트면 감사하죠.
<laughs> 십 퍼센트?
예.
어, 어, 십 퍼센트.
좋아! 십일 퍼센트. <laughs> 오늘 나간호사님이랑 어, 오 점 내기를 할 거고 어, 일단 한 게임을 한번 하면서 제가 지켜보겠습니다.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어, 이 시간이 제일 좋아. 어, 간결해.
오, 왼쪽. 오.
오, 자미크론 없네 일단.
오, 차미크로, 예.
야, 자미크론이 없어.
오.
어. 어, 오, 파울, 파울, 파울.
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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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어, 오케이, 오케이. 야, 괜찮으신데? 말 그대로 돌파가 익숙해져 있네. 어, 자세가 낮게 쫙 깔려가는 게 돌파에 익숙해져 있어.
오.
어, 왼쪽도 들어가고. 아, 피벗이 약하네.
아이고.
아, 저런 거구나. 오케이. 그러니까 그 메이드 능력은 좋아.
네.
미들에서. 그지?
네.
어, 근데 확실하게 멈췄을 때 피벗. 어, 이런 피벗에서 좀 문제점이 좀 보여.
어, 점프슛.
오, 풀업 점퍼.
어. 그러니까 one two step pull-up보다는 hop step으로 주로 많이 사용해서 쏘시네.
네네.
음. 슛폼은 내가 볼 땐 그리 좋은 슛폼은 아니야. 그지?
음. 타점은 높긴 하신데.
음, 타점은 높으신데. 수비 자세.
오, 압박 수비.
어, 압박 수비. 어, 풋워크 빨라.
오.
풋워크 빨라. 어, 풋워크, 풋워크도 좋으시네.
오.
삼 점?
아, 삼 점.
아!
아, 삼 점.
이거네! 이거야! 아이, 뭐 슛이 뭐, 아유, 삼, 백 에어 볼!
<laughs> 오, 엔제이님 삼 점?
어, 나도 할 수 있다.
네.
기본기가 좀, 어, 부족한 게 좀 보여. 근데 그래도 돌파할 때 이 자세를, 이거 봐, 이거 봐. 자세 낮춰서 들어가는 거 봐.
오, 오, 오.
힘이 좋으시네. 어.
삼 대 영입니다.
저런 것도 원래 대부분 저렇게 돌아서 쏘진 않지.
맞아요.
음, 대부분 안쪽을 점령했으니 그냥 언더슛 쏠 텐데.
네.
어, 그런 게 이제 비거리?
아이고, 짧, 어, 예.
아, 확실히 슛 문제네. 리, 리듬이 좀 안 좋아.
삼 점이 확실히 짧으시네요.
기존에 우리가 몇 번 많이 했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어, 디펜스.
어, 어, 어.
오케이. 파울! 오케이, 파울. 근데 어, 자세도 괜찮으시고 일단 풋워크가 빨라.
네, 어, 수비.
풋워크가 빨라.
오.
힘도 좋으시고. 어.
오, 삼 대 일. 엔제이 화이팅!
오늘 나간호사 이기는 거 아니야?
오늘 이겨야 된다. 오늘 이겨야 됩니다.
어, 벌써 힘드셔? 남지현 환자분? 손, 팔 안 올라가? 어.
아이고.
팔이 벌써 내려가셨어.
체력이, 체력이 문제신가?
어, 체력이 조금, 농구는 피지컬이 안 되면 안 되는 또 스포츠니까.
그쵸.
음. 슛. 아, 이제 아예 나간호사가 파악했네.
아이고.
그냥 쳐져버리잖아.
슛, 슛, 예, 슛을, 슛을 그냥 줘버, 줘버리시네.
어. 그러니까 확실히 돌파는 좋으신데 말씀하신 대로 삼 점 슛이, 그지?
네.
어, 우리가 비거리가 좀 짧은 게 좀, 아, 문제네. 좀 떨어져서 수비하면, 그지?
네.
오, 요.
오! 오!
야, 아까 우리 남지현 환자분이 어, 나간호사 정도면 내가 이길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
네, 이길 수 있다. 아, 너무 쉽게 봤어요. 너무 쉽게 봤어.
음, 쉽게 봤지? 그치.
아.
이제 쳐져버리잖아.
네.
이게, 이게 어떻게 할 거야? 그래 돌파지. 파울, 파울, 파울.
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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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그러니까 이게 떨어져 있을 때만큼 수비가 준비, 준비되어 있는 떨어져 있는 수비만큼 제치기 어려운 수비는 없어.
네, 맞습니다.
어. 저거 제치려니 힘든 거지.
어, 그냥 올라가시네.
아이고.
아이고, 슛이 짧으시네.
아, 이게 슛이 문제시구나.
삼 대 이입니다. 삼 대 이. 오!
어우, 드랍?
오!
어우, 드랍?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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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오, 엔지님.
어, 엔제이 오늘 왜 이래?
이제 지난주 일 대 일 이후로 운동 좀 하시나 본데요?
어, 나간호사.
오!
어, 야. 오!
오!
말도 안 돼.
와, 미쳤네.
삼 대 삼입니다.
말로사!
오, 어, 오늘 몸이 좀 가벼우시다 했거든요.
어? 이거 끝나는 거야?
삼 점 끝나는 거야? 어.
오, 지금 몇 대 몇?
삼 대 삼입니다.
삼 대 삼?
네.
거기서 어떻게 하나?
네.
아, 슛. 야, 이게 문제구나. 수비 자세는 그래 나쁘지 않는데, 그치, 손이 나가야지. 그렇지.
어, 예.
오케이, 오케이. 됐어. 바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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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 응. 야, 발광을 하네, 아주 그냥. 그렇지. 또 쏴야지. 응. 어, 그렇지.
오, 사 대 삼입니다.
이제 들어갈 때 됐지. 사 대 삼.
네.
그렇지. 그렇게 미들 슛이라도 우리가 성공을 시켜줘야. 응?
네, 어느 정도 수비가 붙- 네.
그 다음 돌파가 되지. 자기가 자신이 잘하는. 저렇게 쳐줘버리면 어떨 거야. 그러면 sagging defense 해버리면 팀원들, 팀원들한테도 안 좋은 거라고. 그지?
음,
슛이 이게 리듬도 너무 안 맞고 딜리버리, 이 셋, 이 셋업에서 딜리버리까지가 너무 좋지 않아.
네. 어, 네.
그렇지? 이 손목 스냅도 좋지 않고.
오.
아이고. 아, 나, 나간호사 나쁘지 않았어. 야, 서당계 삼 년이면 풍어를 넣는다고. 그래도 이제 좀 나온다, 뭔가.
네, 그니까요.
응? 저 다 저 얘기지 뭐.
<laughs> 나 항상, 항상 저 소리 하시죠, 다들.
영상이랑 많이 다르지. 어, 오시는 분들마다 다 그러세요. 음. 자, 흔들고. 이거, 이거, 이거 봐, 이거 봐.
오!
노출이 너무 돼 있어.
아, 아, 왜,
아이. 야, 이거 나간호사 최초로 한번 이기는 거 아니야?
아.
아까 우리 남재현 환자분이 지난번에 김우석 환자분을 보고, 아, 설마 내가 저 정도보단 어?
네.
낫다고, 그지? 음.
네, 맞아요. 약간 자신감 있게 말씀하셨는데, 오!
오, 오, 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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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laughs> 괜찮아요?
나간 괜찮아? 어, 조심, 조심.
어, 턴 잘했는데.
우리 근데 우리 남재현 환자분한테 집중할 필요가 있어.
아, 네.
어, 저 슛이, 아, 슛의 스냅이 주먹을 줘버리잖아.
슛이 계속 짧으시네요. 네. 아, 마지막이요?
어, 이렇게 주먹, 주먹 슛.
아, 어,
이런 분들이 있어. 이게 스냅이 아니라 손가락으로만 쏘는 슛이거든.
어, 전 처음 봤어요, 이거.
어, 이게 잼잼 슛이라고.
<laughs>
도리도리 잼잼. 어, 그치?
오, 잼잼.
이 잼잼 슛 바꿔야 돼. 어, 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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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어, 파울, 파울.
오케이.
끝났습니다.
종료했어요.
네.
오케이. 투입. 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이 차로 실전 내기로 한번 우리 티제이랑 한번 상대해 볼게요. 자, 요거는 저 남재현 환자분 먼저 공격권을 드릴게요.
화이팅!
어, 생각보다 좋아, 저런 자세들이.
어우, 점프가.
와, 타이밍!
오.
이야!
야, 점프는, 야, 이게, 야, 슛폼만 딱 고치면 점프 무지하게, 야.
진짜 장난 아니다. 어. 좋네. 어, 이제 진심으로 한다.
오케이.
아, 까비!
티제이 영 점? 오, 이 대 일!
기회가 안 올 것 같지 않아?
좀 그런 느낌이 살짝 들긴 해요.
아이고, 한 번에, 한 방이네.
아, 진짜 저게 무서운 것 같아.
자, 저게 원래 제일 농구 잘하는 거야.
어.
저렇게 간결하게.
와, 한 방에 그냥 잽 스텝 하나로만.
어, 좀 상대가 또 수비가 강하면 거기서 여러 가지도 하겠지만, 저봐.
어. 어, 어.
다 흔들려. 툭툭툭툭. 그지?
까비! <laughs> 좋아.
아마 자, 장난 아닐 거야.
어, 찐 텐션 나왔다.
그렇지. 저 수비 봐라.
어.
아유, 안, 안 통하지. 어.
어.
다 막히지 뭐.
포스터.
음, 오케이.
어우. Good, good. 삼 대 이!
우리 티제이가 저런 게 문제야.
어, 웨이트가.
힘이 없어. 웨이트가 약해.
웨이트가 밀리니까.
어.
크, 삼 점만.
아, 아쉽다.
아, 삼 점만 있으면 진짜.
아쉽다. 아, 돌파도 좋고, 점프도 좋고, 어, 피지컬도 좋고, 다 좋은데.
다 좋네. 요것만 딱 오늘 잡아가면 완벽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음. 아이고. 아이고, 쉽다, 쉬워.
까비, 까비. 어, 떨어졌다.
아이고. 아이고, 쉽다, 쉬워.
아유, 까비.
음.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수비할 때 손이 안 올라가는구나.
되지.
어.
그렇지.
육, 이.
뜻이지. 오늘 티제이가 전력을 안 해도, 그지?
응. 어, 어, 무난하네.
음. 아이고, hesitation.
와, 해지.
오케이.
자, 몇 끝? 칠 대 이.
자, 매치, 매치. 몇 분 매치?
끝이에요.
끝이야? 아, 오케이.
칠 대 이 끝이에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어때요? <laughs> 실제로 붙어보니까 느낌 완전 다르죠?
자, 오늘 우리 남재현 환자분 아주 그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네.
네, 영상과 좀 많이 다르죠?
아, 훨씬 힘드네요.
그렇죠. 많이 힘들죠. 음.
<laughs> 맞아.
많이 힘들고 오시는 분마다 다 그래요. 아, 이거 그렇게 안 힘들어 보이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
어.
근데 힘들기도 하고 또 이게 좋은 경험이기도 해요.
네.
어.
어, 이런 이런 테스트 통해서 내가 어떤 점이 부족한지 어떤 점이 좋은지를 네. 또 파악할 수 있고, 그죠?
네.
오늘 장점 말씀하신 대로 돌파. 돌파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 내 옷을 입은 듯한 느낌? 그게 끝인 것 같아요.
음.
좌미크론도 없었고, 그죠?
맞아. 와, 의외.
그리고 뭐 핸들링이나 이런 것도 그리 나쁘진 않았어요.
좋아. 어.
뭐 제가 봤을 때.
네.
어, 근데 바로 단점으로 들어가면 슛! 음, 말씀하신 대로 슛이 너무 이게 폼 자체가 좀 많이 부족함을 많이 느꼈어요.
네. 네.
음.
이거 폼만 조금만 바꿔줘도 그 슛이 좀 더 수월하게 날아갈 것 같고, 오늘 그 슛에 관련해서 심도 있게 해보는 게 좋, 좋지 않을까.
네.
아까 뭐 hesitation 뭐 이런 것들 다 말씀하셨는데 진짜 우리 남재현 환자분한테 지금 현재 필요한 게 무엇이냐 했을 때는 뭐 그런 기술이 먼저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어, 그래서 이 기본기, 슛, 전 슛이 제일 급선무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예 최초로 슛
네. 네.
어, 어.
관련해서 슛으로만 어, 트레이닝을 좀 솔루션을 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네. 오늘 오비제이의 매직을 맛보게 될 거예요.
아, 저도 이제 글쎄 모르겠어요.
아, 가능합니다.
이 짧은 시간에 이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우리 남재현 환자분의 머리를 믿고 어, 검찰 수사관님이시니까 또 이 습득력을 믿고 어, 한번 어,
오비제이니까. 어, 아, 아. 그러니까. 아. 자, 예리하게 파고드세요.
아, 예.
<laughs> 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eckless talk.
O to the B to the J! B to the T to the B!
Hey, reckless talk, but I got expensive habits. Don't step in salt. I'm a real one, check my fabric. Hey, I said reckless talk, but I got expensive habits. Don't step in salt. I'm a real one, check my fabric. Look.